여러분 안녕하세요. 파티네 광숙입니다. 앞으로 저는 이 영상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다양한 파티들을 스타일링 할 수 있는 그런 꿀팁들을 알려드릴 거예요. 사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홈파티를 직접 열고 계시기는 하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예쁘게 훨씬 더 풍성하게 집에서 직접 만들어 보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잘 모를 만한 다양한 파티 용품과 소품들을 직접 구매해 왔습니다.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기본적인 제일 많이 쓰이는 소재인 것 같아요. 네, 바로 풍선입니다. 사실 풍선에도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일단 제가 사온 거는 한 가장 기본적인 세 가지 풍선을 사왔습니다. 일단 고무풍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짜잔! 이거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아는 그냥 일반 고무풍선, 파스텔 핑크 색상을 사왔습니다. 네, 이런 그냥 흔하게 볼 수 있는 문방구에서 살 수 있는 풍선이고요. 그 다음으로는 네, 이런 잘 안 보이시나요? 네, 이런 펄 풍선이 있어요. 요거는 그냥 일반적인 고무 색상이라면 이거는 약간의 펄이 들어가서 조금 반짝반짝거리는 훨씬 화사하고 예쁜 풍선입니다. 보시면은 카메라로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요게 일반적인 고무 풍선이고요. 요게 펄 풍선이에요. 차이가 느껴지시죠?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냥 일반적인 고무 풍선으로 보이긴 하는데 얘는 투명 풍선이에요. 그래서 크게 불었을 때 속이 비쳐서 보이는 그런 투명 풍선입니다. 이건데요. 네, 보시면은 투명하죠? 뒤에 있는 제 손이 보이잖아요. 사실 투명 풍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사용하는 것보다 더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팁이 있습니다. 제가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게요.
네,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단 고무풍선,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고무풍선이고요. 그리고 아마 이것도 다들 아실 거예요. 호일풍선. 네, 호일 balloon이라고 하는데, 네, 이겁니다. 요런 거 생일 파티나 이런 거 할 때 알파벳 모양으로 돼가지고 이쪽에 이렇게 뒤에다가 쫙 붙이시는 거 많이 쓰시잖아요. 그게 바로 호일풍선이고, 그리고 놀이동산이나 이런 데 가셨을 때 이렇게 헬륨 해가지고 애기들이 들고 다니는 거 있잖아요. 그것도 호일풍선입니다. 얘도 한번 불어볼까요? 이렇게 구멍에 빨대를 꽂아서 부시면 됩니다. 짜잔! 네, party라는 글자에 호일풍선을 풀었어요. 네, 호일풍선 일단 붙여볼까요? party! 네. 풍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그 다음에는 garland. 가랜드는 아마 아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으실 거예요. 자, 요런 것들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레터링 garland라고 해서 뒤에 보시면 요렇게 글씨가 이렇게 쭉 떨어지는 그런 레터링 garland고요. 요거는 가장 일반적인 garland, 삼각 garland입니다. 요거를 한번 제가 뜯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짜잔! 예쁘죠? 요렇게 해서 벽에다가 벽면 장식을 할 수 있는 거를 garland라고 불러요. 잘 활용하시면은 사실 별거 아닌데 되게 예쁘거든요. 제가 아까 처음에 투명 풍선 할 때 훨씬 더 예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다고 했던 거 기억하시나요? 바로 요 투명 풍선이랑 요 confetti를 합쳐서 confetti 풍선을 만드는 겁니다. 자, 요 투명 풍선에 네, 제가 이렇게 투명 풍선에 잘 보이시나요? 투명 풍선에 confetti를 집어넣었어요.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요거를 불면은 바로 잘 보이거든요. 제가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보시면은 요게 아까 일반적인 그냥 투명 풍선 불었던 거고요. 요게 confetti를 넣은 투명 풍선이에요. 제가 조금 덜 넣긴 한 것 같아요. 더 많이 넣었으면은 이 지금 반짝반짝거리는 confetti들이 훨씬 더 많이 붙어 있겠죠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같이 핑크 풍선들이랑 조합을 해서 스타일링 하시면 진짜 예쁘게 나올 겁니다. 다음은 를 알려드릴게요. 네, 바로 이런 게 앞으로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